주대환입니다. 제가 이 주동식 선생을 존경해서 따라다니다 보니까 어제는 중국 대사관 앞에서 천안문 사태 30주년 행사에 참석을 했습니다. 사실 그 자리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30년이나 지나도록 천안문 사태에 대해서 한국의 지식인들과 시민단체들이 그토록 많은 사람들이 한마디도 안 하고 있었다라는 것이 너무나 부끄럽다, 이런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오늘도 저를 불러내는 것은 아마도 제가 뜻밖의 여기 다른 분들은 <laughs> 당연히 오셔야 될 훌륭한 분들이 많은데 저는 안 올 만한 사람이 왔다. 사람도 아니고 안 올 만한 놈이 왔다. 이렇게 해서 아마 먼저 불러낸 것 같습니다. 저는 이른바 민주화운동, 젊을 때는 민주화운동을 해서 뭐 자랑할, 지금은 좀 부끄러운 점도 약간 때로는 있습니다만 나름대로 열심히 싸워서 징역살이도 좀 여러 차례 하고 뭐 부모님도 많이 속여가면서 또 친구들에게는 구걸도 많이 해가면서 풍찬노숙하면서 젊은 시절을 보냈고, 또 중년에는 노동운동 뒤따라다니느라고 했습니다. 이른바 그쪽 진보 진영에 속한 사람인데요. 저는 오늘 뭐 특별히 어떤 진영에 속한다기보다도 양심을 가진 한 사람으로서 너무 왜곡이 너무 심하다. 사실에 근거하지 않은 <laughs> 이야기들을 너무 많이 한다. 그래서 제가 나왔습니다. 저는 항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민족주의는 지성을 마비시키는 독약이다. 민족주의는 독한 알코올, 마약 이런 거하고 아주 비슷해서 마시는 그 순간에는 상당히 기분이 좋습니다. 그런데 자꾸 하다 보면은 중독이 되죠. 그 다음에 자꾸 하다 보면 지성이 마비가 됩니다.
그래서 이게 참 나중에는 독약이 된다, 이렇게 저는 항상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우리나라 국민들이 예전에 비해서 훨씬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고 훨씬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왜 이렇게 자꾸 바보가 돼가느냐. 이게 다 민족주의라는 독약의 마비가 뭡니까? 중독이 돼서 그런 것 같습니다. 맞습니까? 반일 민족주의, 민족주의란 말이 우리나라 하도 좋은 말로 쓰이니까 여기서는 보니까 피해서 종족주의라고 쓴 것 같은데요. 저는 그냥 아예 민족주의라고 부르고 싶어요. 저는 민족주의, 이거를 상대로 평생을 싸워왔습니다. 그 점은 제가 민주화운동 할 때나 노동운동 할 때나 처음부터 그랬어요. 제가 그거는 좀 잘난 척 사실 할만한데 잘난 척 너무 하면 좀 이쁨을 받지 못하기 때문에 제가 하지만 저는 사실은 처음부터 세계 시민으로서 민주화운동하고 노동운동한 거예요. 저는 상당히 처음부터 좀 잘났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몰라서 그렇지. 배진영 기자 맞습니까? 예. 저는 처음부터 세계 시민으로서 민주화운동을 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 민주화운동 왜 이렇게 타락했습니까? 우리나라 노동운동, 진보운동 왜 이렇게 타락했습니까? 민족주의에 오염이 돼서 그런 겁니다. 예. 그래서 저는 이 반일 민족주의 이제는 그만둘 때가 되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더욱이 이 아무리 급해도 진실을 왜곡해가면서까지 사진도 뭐 바꿔가면서 뭔가 이상하게 이렇게 하는 거는 이제 더 이상 하면 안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제 이야기는 이런 정도로 마치겠습니다. 여하튼 저는 진보도 좋고 보수도 좋고 좌파도 좋고 우파도 좋지만 진실을 왜곡해서는 해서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참 한 가지만 더 얘기할게요. 어제 제가 어떤 분한테 들었습니다. 우남이나 백범이나 해공이나 죽산이나 인촌이나 고당이나 건국 당시에 우리나라, 우리 대한민국을 만드신 분들께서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46년, 7년 그 당시입니다.
이제 우리는 반민족 행위자를 처벌한다. 반민특위 할 때입니다. 우리는 친일파를 처벌하는 것이 아니다. 왜냐? 우리는 앞으로 친일을 해야 되기 때문이다. 그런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그런 말씀들을 했다. 우리는 앞으로 친일을 해야 된다. 그런데 어떻게 친일파를 처단한다든지 처벌하겠냐? 반민족 행위자를 처벌한다. 이런 말씀을 하셨다는 거예요. 제가 역사책 다시 한번 찾아보고 역사 공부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는데, 어떤 어른이 아주 대원로께서 그런 말씀을 했습니다. 그런 얘기를 여러분들한테 생각할 거리를 내놓고 제 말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